야생화를 사랑하는 오완석입니다. 오늘은 야생화의 신비 156편으로 살갈퀴꽃편을 보내드립니다. 살갈퀴꽃, 분류, 식물, 쌍자엽식물, 이판화, 콩과, 학명, Vicia angustifolia var. segetilis Thuill K. Koch, 북한명칭, 살말굴레풀, 본초명, 대소채, 착엽야완두. 살갈퀴꽃은 2년생 초본으로 종자로 번식하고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밭이나 들과 산 가장자리에서 자랍니다. 원줄기는 높이가 60에서 120cm 정도이며 옆으로 자라고 가지가 많이 갈라집니다. 잎은 어긋나기 하며 3에서 7쌍의 소엽으로 구성된 짝수 긴 모양 겹잎으로 끝이 갈라지는 덩굴손으로 되고 소엽은 거꿀 달걀 모양 또는 넓은 달걀 모양이며 절두, 요두 또는 미철두이고 둔저이며 길이는 2에서 3cm, 너비는 4에서 6mm로 측맥은 예각이고 가장자리에 잔털이 나며 밋밋하지요. 탁엽은 두 개로 갈라지며 톱니가 있고 한 개의 선이 있습니다. 줄기의 단면이 네모가지고 전체에 털이 있으며 꽃은 5월경에 피며 길이가 12에서 18mm로 홍자색이고 잎 겨드랑이에 한 개에서 두 개의 꽃이 달립니다. 꽃받침은 길이가 8에서 12mm, 5개로 뾰족하게 갈라지고 열매는 길이 3에서 4cm 정도로 편평하고 털이 없으며 흑색 종자가 10개 정도 들어있지요. 전초는 대소채라 하여 약용하며 종자를 식용하기도 합니다. 퇴비나 사료로 이용하며 꿀샘이 많아 밀원용으로 심기도 하고 어린 잎과 줄기를 삶아 나물로 식용하며 새순을 데쳐 무쳐 먹기도 하고 열매는 콩이 여물기 전에 튀김을 하거나 데쳐서 볶아 먹기도 합니다. 야생화의 신비 157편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